이제 1차 함수 본격적으로 <laughs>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1차 함수 y는 fx에서 y가 x에 대한 1차식이다 라는데 잔소리 같은 거 다 때려치고 이 짝 봐봐 편서. 자, y는 fx 이게 함수라 그랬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y는 1차식 이걸 뭐라고 한다? 이걸 1차 함수라고 그래요. 1차 함수. 그러면 1차식이다, 이게 1차 함수다 아니다라고 하는 내용을 1차 함수다 아니다라는 내용을 구분만 할 줄 알면 될 텐데, 이거 구분만 할 줄 알면 될 텐데, 그 구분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 구분하는 방법은 1차식이다 아니다 이놈을 구분하는 방법하고 똑같지. 1차 함수에 구분하는 방법은 얘를 구분할 줄 아는 방법하고 똑같아요. 그 얘를 좀 주의해야 돼서 좀 알아놔야 될 것들만 좀 얘기할게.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예를 듭시다. 2x 플러스 1이다. 얘 1차식 맞아 안 맞아? 맞지? 식의 차수를 얘기할 때는 항을 보고 2x와 플러스 1이 항이죠. 요때 그 최고차 항을 얘기하는, 최고차 항의 차수를 얘기하는 게 식의 차식을 얘기하는 거잖아. 차수를 얘기하는 거잖아. 1차잖아. 1차 함수 맞다 이거야. 물론 마찬가지로 식을 모두 정리했을 때를 얘기하는 거지. 얘는 1차 함수가 맞다. 무슨 말인지 1차식이 맞다 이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y는 2x 플러스 1이다. 얘는 함수 1차 함수가 맞다 이거야. 1차 함수가 맞는데 식을 정리한 후에 파악하라는 건 이런 얘기야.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Y는 2 곱하기 뭐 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놔두면 1차 함수 맞지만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참 정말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그럼 2x 곱하기 x 플러스 1이다 라는 뜻이고다가 얘 정리하면 2x제곱 플러스 2x 나오지. 얘는 어떻게? 얘는 1차 함수라고 말하지 않죠. 왜? 여기 2차항이 있잖아. 그 식을 정리한 후에 1차 함수를 얘기하라는 것은 그 차수가 식을 정리했을 때 그 오른쪽 우변에 있는 게 차식이 그 차수가 1차식이 맞냐 안 맞냐 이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주의해야 될 거 첫 번째는 뭐냐? 식을 정리한 후에 파악해라. 두 번째는 뭐냐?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 야, 얘 1차식이야? X분의 1 플러스 2가 1차식이냐? 1차식 아니지. 얘 이 분모에 문자가 있으면 내가 안 된다 그랬지. 분모에 문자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 분모에 문자가 있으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죠. 분모에 문자 있으면 안 된다. 알겠죠? 항처리를 안 하기 때문에 얘는 차수를 얘기할 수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y는 1차식으로 정리가 되면 1차 함수다. 알겠죠? 1차 함수가 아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됐죠? 그 다음 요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합시다.
참, 요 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쏘리. Y는 3x. 이야, 너무 시작이다. Y는 2x 플러스 1과 같이 이런 식으로 나타낸 것을 1차 함수다라고 하니까 y는 3x 뒤에 깨끗하니 아무것도 없잖아. 뒷부분 상수항이 1차 함수가 아닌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 새끼들. 큰일 나지. 1차식 맞아 안 맞아? 맞지? 상수항만 없을 뿐. 그죠? 1차 함수 맞지. 잠깐 정리해보면 이런 거라 생각합시다. 1차 함수의 형태의 꼴은 너무나도 중요한 형태의 꼴이니까 y는 ax 플러스 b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a는 0이 아니에요. 이 조건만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이 조건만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 이게? B는 0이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요 내용 얘기하는 거나 지금. 조심해. 알겠죠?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의 꼴, 이게 바로 1차 함수의 표준 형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나중에 1차 함수식 작성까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1차 함수식 작성을 하라. 1차 함수식이 뭐냐? 식을 써라. 식을 찾아라. 식 얘기 나오면 1차 함수 얘기 나오면 아, 근데 이게 직선이야. 좌표 평면의 직선으로 나오면 얘는 y는 ax 플러스 b구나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Y는 ax 플러스 b로 놓고 시작하라고. 알겠죠? 다시 왼쪽으로 돌아보면은 여기 1학년 때 배웠었던 내용들 잠깐 나와 있어요. Y는 ax 형태의 꼴, a는 0이 아니다라는 거 내가 아까 저번에 강의도 얘기했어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지. 그때 a가 0보다 크면 어때? A가 0보다 크면 우상향. 그래서 제1, 제3사분면을 지나고 a가 0보다 작으면 어때? 제2, 제4사분면을 지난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A가 0보다 크면은 제1, 제3 사분면, A가 0보다 크면은 작으면 제2, 제4 사분면. 그러니까 얘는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죠. 얘는 우하향이 될 수밖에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생각을 한번 해보라 이거야. A가 양수라며. 그럼 X값이 양수 들어가면 Y도 양수 들어갈 거 아니냐? 응? 또 저 선생님 또 괜히 승질낸다 이러지 말고 A가 양수잖아. 그냥 X가 양수야. 그냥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Y도 양수 나올 거 아니냐? A가 양수야. X가 음수야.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음수 나오기 지금 제1, 3, 4분면밖에 될 수가 없잖아. 이거 외우는 게 아니지. 이거 이해하는 거지. Y는 AX 이것도 마찬가지지. A가 음수일 때도 A가 음수야. X가 양수야. 음수 나오겠지. 양수 음수잖아. 그지? 양수 음수. 제4사분면이네. A가 음수인데 X가 음수야. 그럼 Y는 뭐야? 양수지. 제2사분면 나오겠지. 외우는 게 아니라고요. 외우는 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하기 위해서 흥분한 거다.
A 절대값이 클수록 어느 축에 가깝다? Y축에 가깝다. A 절대값이야. A 값이 아니라. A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같은 말로 뭐라고 한다? X축과 멀어진다. 멀어진다. 짜잔. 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알고 있으면 된다. 요 밑에 보면 참고 나오는데 이거 한번 읽어봐. 읽어보고 일단 읽어본 대로 해. 읽어본 대로 점 PQ가 1차 함수 y는 AX 그래프 위에 있을 때, 위에 있다는 말은 뭐야? 위에 있다. 그 점이, 그 점 위로 그래프가 지난다. 그 그래프 위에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X는 P, Y는 Q로 놓고 Y는 AX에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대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해서 알고 있으면 된다. 미안합니다. <laughs> 나와갖고. 자, 점과 선과의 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얘는 상해봐. 내가 한번 멋들어지게 강의를 한번 하려니까 <laughs> 여기다가 판세를 한번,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한번 얘기해 줄 테니까 지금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잠깐 예를 들게. 보자. 자, y는 노란색으로 하자. 자, ax 플러스 3이라는 그래프가 있대요. 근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지만 1,4를 지난대. 이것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아, x는 1, y는 4를 여기다가 어떻게 한다? 흉 대입하면 성립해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y는 4, x는 1 넣으니까 a 곱하기 1 플러스 3이다. 그럼 플러스 3 이항시켜버리면 어떻게 돼? a는 1a니까 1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완벽한 함수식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 지나는 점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니까 점과 선과의 관계는 조금 더 의미심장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깊이 있게. 알겠어요? 자, 여기 1차 함수, 중학교 1차 함수의 본격적인 내용 나옵니다. 1학년 때 배우지 않았었던 내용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다, a는 0이 아니다 의 그래프의 평행이동. 이 평행이동 역시 마찬가지예요. 점과 선과의 관계야. 평행이동 혹은 대칭이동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강의 한번 해줄 테니까, 이런 식으로 강의 한번 해줄 테니까 그때 파악하도록 하고, 지금은 내신 대비고 급하니까 이렇게만 보도록 합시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y는 ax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예요. 해석을 좀 해보면 이런 뜻이야. 여기 나와 있는 걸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Y는 2x 플러스 7이다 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 Y는 2x라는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7만큼, 플러스 7만큼, 7만큼 평행이동시킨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 이거야. 얘 잠깐만 들어볼까? 자, 숑. Y는 3x라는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y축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시켰대. 평행이동시켰대. 평행이동이야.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래프가 y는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 뒷부분에다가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 뒷부분에다가 상수항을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 자, y는 2x 플러스 1이라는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켰다 라고 한다면 y는 어떻게 될까? 2x, 2x, 2x 플러스 1의 뒷부분에다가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 마이너스 3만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아니, y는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 이거야. 무슨 요령인지 알겠어요? 자, 얘를 좀 잠깐 이해를 시켜보면 잠깐 y는 2x라는 그래프는 x의 계수가 2, 즉 양수이기 때문에 x축 기준으로 우상향하게 그려질 거면서 반드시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 상황 속에서 자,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하나, 둘, 셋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기울어진 정도는 변해 안 변해? 변하지 않는다 이거지. 기울어진 정도는 변하지 않고 이것이 y는 2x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도 3만큼 이동한 거고 여기 있는 점도 마이너스 3만큼이지. 마이너스 3만큼 다 밑으로 이동했다 이거야. 마이너스 3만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봐봐. 여기 있는 점이 여기 y는 2x라는 그래프를 지나는 모든 점들이 하나, 둘, 셋, 넷, 4만큼 이동했어. 4만큼 y축으로 이동해서 얘랑 기울기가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은 그래프가 있다고 칩시다. 얘는 뭐가 될까? 이 함수식은. 이 함수식은 y는 2x, 2x 플러스 얼마가 될까? 4만큼 위로 이동한 거니까 플러스 4가 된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그렇게 해석을 해보면 된다. 그래서 y축의 평행이동은 뒷부분에 상수항에다가 더해주기, 평행이동한 양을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구나. 그렇게만 파악하시라 이거예요. 일단 지금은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서 이해시켜 줄 테니까. 알겠죠? 문제 보도록 합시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자, 여기 보면은 다음 1차 함수인 것을 모두 말하라 라고 얘기했죠. 자, 1차 함수다 라고 하는 것은 y는 이라고 해서 식 정리를 시킨 후에 이것이 어떻게 된다? 1차 식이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1차식 맞니? 1차식 맞죠? 4x. 뒷부분 상수항 부분은 0이어도 상관없다 그랬잖아. 이 플러스 0이라는 거죠. Y는 ax 플러스 b라는 형태의 꼴이니까 1차 함수가 맞죠. Y는 1은 착각하지 마세요. 상수항만 있을 땐 차수가 있다 없다? 없죠? 1차 함수가 아닙니다. Y, xy는 2다 그래서 y에 대해서 정리하면 y는 x분의 2가 되는데 분모에 문자가 있으면 어떻게? 안 된다 그랬죠. 이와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배웠던 반비례 함수가 되는데 이것을 1차 함수라고 말할 수 없다. 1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자, 속지 맙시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3x죠. x제곱이라고 하는 2차항이 있기 때문에 얘는 몇 차 함수다? 2차 함수가 된다 이거야. 식 정리하면 y는 2x 마이너스 6이 돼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1차 함수가 맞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상수항 부분 있고 그 다음 마이너스 3x라고 해서 1차 함수, 1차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1차 함수가 맞죠. 됐어요? 2번 잠깐 보도록 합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을 찾아 그 기호를 쓰라 라고 했는데 1학년 때 배웠었던 거 이 부분들 기억하죠? Y는 ax 그래프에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기억납니까? 기억납니까? 앞부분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럼 봅시다. 또 하나 있었죠? X축 기준으로다가 X축을 기준으로다가 우상향되어 있으면 X축 기준으로 우상향되어 있으면 A 값은 어떻다? X의 계수인 A 값은 양수가 되고 우하향되어 있으면 A의 값은 음수가 된다. 자, 그럼 디귿과 리을에 해당하는 것은 3번과 4번 둘 중에 하나일 것이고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것은 1번과 2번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인데 이해가지? 기역이 니은보다 더 우상향돼 있죠. 또 y축에 가깝지. 그렇다면 어떻다? 아, A의 값이 기역의 A의 값이 니은의 A의 값보다 어떻다? 더 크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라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작으니까 y는 2x가 y는 4x의 4x보다 a 값, 즉 2가 4보다 작으니까 얘는 니은이 될 것이고 얘는 기역이 되겠지. 이해 갑니까? Y는 4x가 y는 2x보다 절대값이 더 크니까 y축에 더 가깝잖아.
여기도 절대값이 a의 절대값이 더 큰 쪽이 어느 쪽이에요? A의 절대값이 더 큰 쪽이 얘죠? 왜 얘의 절대값은 얼마야? 1이고 얘 절대값은 얼마야? 3분의 1이잖아. 그럼 절대값 더 큰 쪽이 y축에 더 가깝다라고 했으니까 리을이 되겠죠. 얘는 어떻다? 얘는 디귿이 된다 이거야. 알겠어요? 우상향과 우하향이라는 개념, 우상향과 우하향이라는 개념 머릿속에 넣어놓고서는 절대 잊지 말고 요거는 꼭 외워야 된다. 우상향, 우하향, 그래프의 방향, 모양을 보는 것 절대로 중요하다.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였다. 자, 그 다음 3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 표를 완성하라 이거예요. 자, x가 마이너스 2일 때 4x는 마이너스 8, 4x 마이너스 3은 4x라고 구한 마이너스 8에다가 3만 빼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7, 7이야, 마이너스 3, 1, 5 이렇게 되겠죠. 이걸 어떻게 해석하라 그랬어? 자, y는 4x 마이너스 3이라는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하라? 어떻게 해석하라? Y는 4x라는 아주 깨끗한 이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 정수꼴로 나타내져 있는 여기 4부분 하나, 둘, 셋. 여기 점을 지나야 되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또 6, 7 여기니까 6, 7, 8 여기네. 하나, 둘, 셋. 요 점 밑으로다가 마이너스 3이니까 y축 방향 마이너스 3이니까 밑으로 3칸 해서 요 두 점 평면이나 공간에서 직선을 긋는 요령입니다. 평면이나, 이건 매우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평면이나 공간에서 직선을 그리는 요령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로지 몇 개이기 때문에 직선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로지 한 개뿐이기 때문에 그 요령을, 그 내용을 이용해서 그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점을 연결해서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이 그리게 된다면 얘는 4x라는 그래프고 얘는 y는 4x라는 그래프가 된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그렇게 해서 내용들 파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그죠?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고 얘 그래프입니다. 자, 그 다음 4번 보도록 합시다. 자, y는 2분의 1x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건데, 찾으라는 건데, 2분의 1 자체가 뭐야? a 값인데 이것이 양수지? 아, x축 기준으로 우상향돼 있겠구나.
됐어요? 근데 이 우상향되어 있는 그래프가 어떻게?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밑으로 내려가겠구나. 그럼 우하향되어 있는 그래프는 다 제껴버리자 이거야. A가 양수인데 우하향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Y는 얘가 2분의 1 x 그래프라면 위쪽으로 5만큼 이동시키는 거니까 플러스 5지만 얘는 어떻게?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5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답 몇 번? 2번이 된다 이거야. 5번입니다. Y는 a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2분의 1이 1차 함수가 되도록 하는 상수 a, b의 조건입니다. 1차 함수가 되도록 하는 a, b의 조건. 1차 함수다라고 했을 때는 y는 ax 플러스 b라는 형태에서 이 식이 바로 뭐라 그랬어? 1차 식이다 라고 얘기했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한가? 그때 상수 부분은 어떻게? 상수 부분은 0이어도 상관없다 이거지. 상수 부분은 0이어도 상관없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상수 부분은 0이어도 상관없죠. 1차 항만 살아있다면. 모든 식 정리한 후에 0이어도 상관없다 이거지. 상관이 없다. 이해 가요? 상관이 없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선 일단 ax제곱이라 그래서 2차항이 있죠. 2차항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수학적인 부분에서 항을 소거해야 될 때, 소거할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0으로 만들라. 이걸 소거할 건데 수학적인 부분에서 소거라는 것은 0으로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더 접근하시면 됩니다. 0으로 만든다. 됐어요? 그럼 x값은 늘 변할 수 있을 텐데 x값은 늘 변할 수 있어서 소거가 되기도 하고 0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안 만들어지기도 할 텐데 x값과 상관없이 이 2차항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2차항이 없어지려면 a가 0이면 되겠죠. 근데 주의해야 될 거, 플러스 bx가 1차항이 될 건데 얘가 사라져버리면 돼, 안 돼? 끝까지 봐야 돼요. 얘가 사라져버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b는 어떻다? 0이 아니다. 모두 둘 다 써줘야 답이 되겠지. 조심하십시오. 둘 다 써줘야 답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다시 한 예 하나만 해볼까? 요런 거 한번 해봅시다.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라고 했을 때 1차 함수가 되고자 하는 조건은 뭐가 된다? a는 0이 여야 하죠. 1차 함수이기 때문에 b는 0이 아니어야죠. C는 어때? C는 상관없죠. 0이어도 0이 아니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쌤, C가 만약에 3x제곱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자, 암묵적으로다가 여기 암묵적은 아니지만 여기 나왔죠. 상수 AB의 조건이듯이 여기 C도 X, Y, 즉 변수가 문자 취급을 하는 거지 A, B, C는 숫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문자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해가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과 상상을 하지 말아요. 내가 어떻게 여러분들 가려운 데를 잘 긁어주고 있나 모르겠어. 그런 생각도 좀 하는 학생들이 있던데. 자, 1차함수 y는 5x-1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했다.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x축 평행이동 배우지 않는다 이거야. Y축 평행이동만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y축 평행이동만 생각해요. 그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그랬어요? Y는 5x-1에다가 평행이동한 양큼의 양을 더해주라 그랬잖아. Y는 5x-1이라는 그래프를 b만큼 평행이동하면 y축으로 y는 5x-1 플러스 b가 된다 이거야. 근데 얘가 어떤 점을 지난대? 2,3을 지난대. 지나는 점 우리가 어떻게 했어? X는 2, y는 3을 넣어도 된다라는 걸로 공부했잖아. 그러니까 넣어보면 y는 3이요, x는 2 하면 어떻게? 10-1 플러스 b지. 그 b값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마이너스 9고 이항시켜버리면 어떻게? 아니, 플러스 9고 이항시켜버리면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9가 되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6이다. 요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 이거지. 그 지나는 점과 지나는 점, 평행이동의 표현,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 중요한 내용 모두 다 들어가 있는 6번 문제였어요. 아시겠어요? 다음 시간에 절편합시다. 절편.